안녕하세요. 은퇴 이후의 삶을 함께 이야기하는 채널 부자아빠 100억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 대부분이 은퇴를 하셨거나 은퇴를 앞두고 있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도움될 만한 은퇴 후의 삶을 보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 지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평생 한 회사에서만 30년 넘게 성실하게 일한 분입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도시락 싸서 출근하고 회식 끝나도 밤 11시에 다시 자료 챙기러 사무실에 들르는 그런 사람. 동료들이 인간 기계 같다라고 농담할 정도로 성실한 분이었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회사만 바라보고 달려왔는데 드디어 정년퇴직 날이 다가왔습니다. 퇴직식 날 사장님이 악수하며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는데 눈물이 핑 돌더래요. 그리고 그분이 했던 생각이 이제 좀 쉬어야지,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지. 그렇지만 직장인이 출근을 하지 않으면 며칠만 지나면 온몸에 좀이 쑤시고 뭘 해야 할지 몰라 통장에 있는 잔고로 무엇이든 해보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평소 커피를 좋아하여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고 커피를 누구보다도 사랑한다고 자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퇴직금을 손에 쥐자 그동안 못했던 나만의 카페를 차리고 싶다는 꿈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내 가게 하나 차려서 사장님으로 살아보자. 이제 남 밑에서 일할 일은 없겠지. 그분은 평생 다른 사람 밑에서 지시만 받다 보니 자기 이름 간판 단 가게를 갖는 게 로망이었답니다. 주변 지인들이 말렸습니다.
요즘 장사 쉽지 않다. 그냥 좀 쉬어. 우리처럼 나이 먹고 자영업 시작하는 사람들. 실패하는 게 너무 당연하니까 퇴직금이라도 지켜. 여행도 다니고 취미도 즐기고.
하지만 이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조직에서 평생 열심히만 살았어. 지금 이렇게 집에서 쉬는 것보다 실패하더라도 시도하는 게 차라리 낫겠어. 그리고 절대 실패할 리 없어. 노력하면 뭐든 된다니까. 그렇게 퇴직금 절반 1억 원을 꺼내 들고 카페를 차렸습니다. 커피는 누구나 좋아하잖아. 프랜차이즈 말고 나만의 커피로 손님을 모으면 손님이 안 올 리 없지. 이전에 잘 되던 자리에 카페를 권리금 주고 인수하면 가능성 있어. 너무 단순한 판단이었죠. 상권 조사, 비용 분석, 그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이전에 장사하던 사람이 올리던 매출액과 열심히만 하면 된다라는 평생의 신념뿐이었어요. 비싼 임대료를 주고 번화가에 가게를 얻었습니다. 이전에 카페에서 조금 더 인테리어는 최고급으로 꾸미고 커피 머신도 가장 좋은 걸로 샀습니다.
내가 차린 가게에 간판이 달리던 날 혼자 중얼거렸대요. 드디어 내 인생의 두 번째 전성기가 시작되는구나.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오픈 초기에는 정신없이 시간이 흘러가고 매출도 잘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전 주인의 단골이 하나둘 빠지고 매출이 두 달 만에 반토막이 나면서 걱정되기도 했지만 원두를 비싼 걸로 쓰고 50% 할인 이벤트를 하면 나아질 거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매출을 증대시키기 위한 홍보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추가 메뉴 연구도 없었고 경쟁 가게 가격 조사도 안 했습니다. 하루 종일 가게에 혼자 앉아 손님을 기다렸습니다. 커피 향기는 진동했지만 웃음소리도 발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얼마 팔았지? 계산기를 두드리면 하루 매출 10,000원, 20,000원. 고작 커피 몇 잔 값이었습니다. 두 달이 더 지나자 통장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가게를 차린 지 4개월 만에 완전히 적자. 월세, 전기세, 심지어 직원 월급까지 밀리기 시작했죠. 집에 들어가면 가족이 눈치를 봅니다. 아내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여보, 괜찮아? 힘들면 접자.
그 말이 더 가슴을 아프게 했답니다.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하나. 밤마다 스스로를 탓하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5달째 되던 날 급히 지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 1,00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을까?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미안한데 나도 힘들어. 전화를 끊고 텅 빈 가게에 앉아 눈물이 터졌답니다. 6개월을 버텼지만 결국 폐업하기로 마음먹고 커피 머신을 팔고 간판을 떼던 날 그분은 가게 구석에 앉아 말없이 한참을 있었습니다. 이게 다 뭐지? 은퇴 후 인생이 이러려고 했나? 가슴속에서 뭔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하지만 진짜 힘든 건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수입이 끊기자 생활부터 휘청거렸습니다. 마트에서 물건 살 때마다 계산기 두드려보고 한 번도 안 꺼낸 적금 통장을 깼습니다. 평생 가족을 책임져온 가장으로서 자존심이 너무 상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왜 맨날 집에 있어? 손주의 천진난만한 질문조차 마음을 후벼 팠답니다. 동네에서 아는 사람 만나면
요즘 가게 잘 된다며?
그 말이 그렇게 듣기 싫더랍니다. 대답 대신 억지로 웃고 돌아서지만 집에 오면 혼자 방에 틀어박혀 울었습니다. 자신감은 완전히 바닥났습니다. 나는 이제 뭘 할 수 있지? 앞으로 남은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지? 마음속에서 모든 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씩 해결해 주었습니다. 이게 내 길이 아니구나. 그래도 해봤으니 후회는 없다. 실패를 인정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더랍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퇴직금은 실험자금이 아니다. 전 재산을 걸면 안 된다. 작게 시작하고 시장을 시험해 본 뒤 확장해야 한다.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건 전혀 다르다.
사업은 취미가 아니라 철저히 준비해야 하는 현실이다. 폐업 후 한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억지로 새로운 사업을 찾으려 하지도 않았고 조급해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작은 취미 활동을 시작하고 친구들을 만나며 조금씩 회복했습니다. 지금은 크진 않지만 마음 편히 할 수 있는 일로 전환해 꾸준히 생활비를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망했지만 덕분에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알게 됐다. 내가 원하는 건 장사가 아니라 자유롭게 사는 거였다. 그걸 깨달은 것만으로도 값진 경험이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며 많은 걸 느꼈습니다. 아마 지금도 은퇴 후 가게 하나 열어볼까 고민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분의 말처럼 꿈을 꾸는 건 좋지만 현실부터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통장부터 열지 말고 먼저 계산기를 두드려야 합니다. 망해도 인생은 끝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준비 없이 뛰어들면 상처가 너무 깊습니다. 여러분은 꼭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실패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같은 실패를 반복하면 안 됩니다. 이상으로 지인을 통해 들었던 이야기를 각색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직 은퇴를 하지 않은 분들은 은퇴 후의 삶을 고민하시고 이미 은퇴하고 생활하시는 분들은 깨달으신 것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이야기들을 접하면서 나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해보는 것입니다. 흔히들 은퇴 후 퇴직금으로 잘못된 선택을 하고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퇴직금을 털어넣는 행동보다는 퇴직 전부터 생각하던 사업을 구상하고 현실화시켜보거나 재취업을 준비하는 분이라면 미리 준비해야겠습니다. 간혹 들려오는 성공 소식에 쉽사리 선택하여 불행한 노후를 보내지 마시고 한 번뿐인 나의 인생을 현명하고 풍요롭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 더욱 도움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